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팔월 연금저축펀드와 IRP, 이천십구 년 십이월 퇴직연금 DC, 이천이십일 년 사월 중개형 ISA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연금계좌 기준 절세계좌로 금융자산 불리기 시작한 지 벌써 육 년 가까이 됐는데요. 그 기념으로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느꼈던 절세계좌의 정말 아쉬운 점 두 가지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절세계좌의 아쉬운 점 첫 번째는 달러 예수금을 보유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미국 주식 직투하는 일반 계좌와 다르게 절세계좌에서는 달러 환전이 안 됩니다. 대부분 절세계좌에서 S and P 오백, 나스닥 백, 미배당 같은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모아가고 계시거나 투자를 계획하고 계실 텐데요. 그리고 이름에 H 들어간 달러 환헤지 이티에프보다 달러 환율도 주가가 반영되는 달러 환노출 이티에프를 선호하실 겁니다. 타이거나 코덱스, 에이스 미국 S and P 오백이 대표적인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죠. 보통 환율은 그 나라 경제력 나타내는 지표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한국보다 미국 경제력이 훨씬 크고 미래 성장률과 경쟁력 측면에서도 미국에게 유리한 부분이 워낙 많다 보니 달러 환율도 장기적으로 보면 미국 주식처럼 우상향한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실제로 달러 환율 차트를 보면 중간중간 변동성은 있지만 저점을 다지면서 꾸준히 오르는 모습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칠백 원도 안 했던 달러 환율은 이천이십오 년에 천사백 원이 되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 넘으면 비싸다 했는데 요즘은 천삼백 원대만 돼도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주가와 환율 모두 시간이 지날수록 오르는 모습이다 보니 기본적으로 투자자는 원화보다 달러 표시 자산을 더 좋아합니다. 거기다가 미국 주식 투자자라면 달러 예수금이 필요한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미국 주식 직투 경험이 많은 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공감하실 텐데요. 미국 주식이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져서 큰맘 먹고 물타기 하려고 보면 주가와 다르게 달러 환율이 폭등하면서 추가 매수를 주저하게 만듭니다. 달러 환율 때문에 물타기에 필요한 원화가 늘어나서 하락장 바겐세일하는 기분이 들지 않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나중에 달러 환율이 원래대로 돌아가면 환손실도 상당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사월 초 관세전쟁 여파로 S and P 오백 이티에프인 부는 고점 대비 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제 기준 부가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떨어지면 조금씩 추매를 시작할 가격대인데요. 하지만 이때 달러 환율은 천사백팔십육 원까지 치솟으며 물타기 계획 중인 분들을 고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역사적으로 항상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락장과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모두 평소보다 달러 환율이 확 올랐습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이천일 년 닷컴 버블도 마찬가지였죠. 여기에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때도 달러 환율이 미칠 듯이 올랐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가 위기에 빠졌을 때도 달러 환율이 크게 오르는 모습이죠. 물론 과거 데이터를 보면 달러 환율 고점의 주식을 매수했어도 결국 주가 상승폭이 훨씬 컸던 만큼 하락장이라면 환율 무시하고 추매하는 게 정답이긴 했습니다. 여튼 이 관점에서 절세계좌도 달러 예수금 확보가 가능하다면 하락장 물타기 할 때 심리적 부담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많이 오른 달러를 원화로 환전해서 달러 환노출 이티에프를 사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절세계좌에서 달러 예수금 확보는 제도상 불가능합니다. 대신 조금 손이 가지만 절세계좌도 달러 예수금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나름 있습니다. 원화 예수금을 국내 상장 소파 이티에프나 한국판 에스지오브이인 타이거 미국 초단기 이티에프를 매수하면 됩니다. 이 이티에프들 주가는 달러 환율 따라가면서 미국 기준금리 정도 수익률을 제공하기 때문에 절세계좌에서 이 이티에프들을 사면 일반 계좌에서 달러 예수금 가지고 있는 것과 거의 같다 볼 수 있습니다. 다만 ETF 주가가 달러 환율에 연동되다 보니 예수금이지만 환율에 따라 마이너스 되는 상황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일반 계좌 달러 예수금에는 따로 수익률 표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투자자도 크게 신경 쓰지 않지만 절세계좌는 ETF 수익률로 표시되는 만큼 순간 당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반 계좌에서 에스지오브이 인식은 원금 보장 플러스 월배당 이자 지급하는 매우 안전한 ETF 포지션이지만 원화로 표시되는 한국판 에스지오브이가 마이너스 되면 뭔가 잘못됐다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같은 날 매수했다면 환율 때문에 원화로는 둘 다 마이너스지만 앱 화면에는 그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착각하는 것이죠. 그래도 국내 상장 ETF 시장이 커지면서 종류도 꾸준히 늘어난 덕분에 절세계좌 단점들이 조금씩 해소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티에프들을 활용해서 달러가 떨어졌을 때 미리 준비해두면 절세계좌도 조금 마음 편하게 하락장 물타기 할 수 있게 됩니다. 매월 오십만 원씩 월적립 매수하는 연금계좌는 애초에 예수금을 남겨주지 않지만 아이알피와 퇴직연금 디씨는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룰 때문에라도 현금을 일부 가지고 있는데요. 저도 원화보단 달러를 믿기 때문에 현금은 이왕이면 달러로 가지고 싶었지만 소파 이티에프는 합성이라 그런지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로 편입이 안됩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어쩔 수 없이 원화 파킹형 이티에프를 매수하거나 정기예금을 했었는데요. 다행히 한국판 에스지오브이는 안전자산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아이알피와 디씨에서 매수해뒀습니다. 원조처럼 매월 배당금도 나오니 배당금 늘려가는 재미도 은근 클 것 같고요. 절세계좌에서 거치식 투자로 미국 주식 현금 모아가는 분들이라면 이런 달러 ETF 활용도가 특히 더 좋을 겁니다. 저도 나중에 은퇴하면 연금계좌 일부를 현금으로 둘 계획인데 이자를 매월 받을 수 있으니 딱인 것 같습니다.
물론 에스지오브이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달러가 아니라 초단기채 이티에프라 완전 현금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정도면 제 기준 달러 예금과 같다 생각하기에 저는 IRP DC 계좌에서 달러 예수금 포지션으로 적극 활용해볼 생각입니다. 강력한 하락장을 만나 위험자산 비중이 칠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면 달러 이티에프를 팔아 주식을 추가 매수하고 그런 일이 없더라도 꾸준히 달러 자산 확보할 수 있으니 원화보다는 이득이라 생각합니다. 절세계좌 아쉬운 점 두 번째는 중도 인출 페널티입니다. 연금계좌에 해당하는 내용인데요. 다들 잘 알고 계시듯이 연금계좌는 세액공제와 과세이연, 연금 수령 시 저율과세, 얼마를 받든 건보료 미반영이라는 엄청난 혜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혜택을 전부 누리려면 만 오십오 세가 넘어야 가능합니다. 그 전에 중도 인출하거나 계좌를 해지하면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수익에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소득세가 부과되죠. 일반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ETF 투자로 배당금 받거나 수익 실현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가 붙는데 연금계좌 중도 인출 세율은 일 점 일 퍼센트포인트가 더 높습니다. 세액공제도 연봉 오천오백만 원 넘으면 납입한 돈의 십삼 점 이 퍼센트만 돌려주는데 중도 인출하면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뜯어갑니다. 삼 점 삼 퍼센트만큼 손해보는 것이죠. 사회초년생부터 연금계좌를 이용해서 금융자산 불리기를 계획하는 분들에게 심리적, 금전적으로 부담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내 집 마련이나 결혼, 출산 등 인생의 큰 이벤트들이 어느 정도 마무리된 사십 대, 오십 대라면 그나마 괜찮지만 사회초년생은 대부분 인생의 큰 이벤트를 앞둔 경우가 많고 이것들은 당연히 목돈이 필요합니다. 무의식적으로 연금계좌 투자와 노후 준비를 멀리하게 되는 이유죠. 물론 중도 인출할 때 십육 점 오 퍼센트 기타소득세 대신 저율과세되는 예외도 있지만 솔직히 조건이 너무 빡셉니다. 당사자가 죽거나 완전 망해야 할 정도로 극단적인 상황만 가능하기 때문이죠. 반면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 만기 전에 계좌를 해지해도 일반 계좌처럼 배당금과 시세 차익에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가 끝입니다. 연금계좌도 이런 식으로 바뀌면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에 더욱 관심 가지고 직접 투자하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세액공제 받은 원금도 중도 인출 시 혜택받은 비율대로 다시 토해내고 투자 수익에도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하는 방식으로 말이죠. 이렇게만 제도가 개선돼도 은퇴, 노후 관련 사회적 비용이 전보다 줄어드는 효과가 생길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당장은 바뀔 리 없으니 절세계좌를 최대한 영리하게 이용해야 합니다. 앞으로 큰돈 쓸 일 많은 이공삼공 투자자라면 무작정 연말정산 환급만 보고 연금계좌에 입금하기보다는 부담되지 않을 정도로만 투자하고 아이에스에이를 적극 이용하는 식으로 말이죠. 대신 연금계좌 투자는 아예 하지 않는 것은 반대합니다. 항상 이야기했듯이 투자도 습관입니다. 한 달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꾸준히 ETF 투자하면서 자산 불어나는 모습을 두 눈으로 직접 경험한 사람과 장기 투자가 좋다는 자료만 읽어보고 나중에 여유 생기면 투자하겠다 결심한 사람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하락장 만났을 때 팔지 않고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완전 다를 겁니다. 저는 IRP 계좌에서 매년 이삼백만 원씩 투자하고 있습니다. 월로 따지면 십칠에서 이십오만 원인데요. 투자 기간이 오 년 넘으니 적은 금액이지만 누적 수익률 팔십 퍼센트 넘었고 금액으로도 칠백만 원 불어난 것을 보면서 앞으로도 더욱 꾸준히 모아가면 되겠다는 믿음이 더욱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보다 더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투자 경험 쌓을 수 있으니 연금 계좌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보다 매월 삼만 원, 오만 원씩이라도 꾸준히 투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절세 계좌가 이런저런 아쉬움은 있지만 미국 ETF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전히 가장 효율 좋은 계좌인 만큼 저도 모든 계좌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아직까지는 예상보다 훨씬 잘 나가고 있다 보니 굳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기보다는 지금 방법을 꾸준히 유지하는 데 더욱 집중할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